트로트 신동 정동원이 공개 행사 중 눈물을 흘리며 할머니, 죄송해요 라고 외친 사건이 팬들 사이에서 큰 걱정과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날 정동원은 갑작스러운 상황에 놀란 모습으로 할머니를 향해 사과의 말을 전했는데 이는 현장에 있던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정동원의 눈물 속에 숨겨진 사연과 그가 직면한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정동원은 한 자선 행사에서 공연을 마치고 팬들과의 만남을 가지던 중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물 뒤에는 할머니와 관련된 감동적이면서도 안타까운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정동원의 할머니는 그가 어릴 때부터 가장 큰 지지자이자 보호자였으며 그의 음악적 재능을 발견하고 계속해서 격려해 주신 분입니다. 최근 할머니가 건강 문제로 병원에 입원하셨고 정동원은 그 소식을 듣고 매우 충격을 받았습니다. 병원에 입원해 계신 할머니를 제대로 돌보지 못한 죄책감과 걱정이 정동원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공연 일정 때문에 할머니 곁에서 충분히 함께하지 못했다고 느꼈으며 이로 인해 팬들 앞에서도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의 할머니, 죄송해요 라는 말은 자신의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책임감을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정동원의 진심 어린 감정 표현은 그가 단순한 엔터테이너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인간적인 면모를 가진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정동원과 그의 할머니에 대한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그의 깊은 가족애에 공감하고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눈물은 그가 겪은 개인적인 시련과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을 반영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부각시켰고 많은 이들이 그의 진정성을 높이 평가하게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정동원은 자신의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